어, 근데 아이의 눈이 잘 보이는지 시력 검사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많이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데 크게는 어, 영 세에서부터 만 삼 세 정도까지, 그때까지는 시력에 대해서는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우리 아이가 시력이 얼마 나올까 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고요. 그 이유는 시력이라는 것들은 어쨌든 출생 후부터 물체들을 계속 보면서 이게 성장을 하고 발달을 하는데, 내가 읽는 것만큼 표현을 할 수 있어야 정확하게 시력을 측정을 할 수가 있고, 현재로서는 그냥 보는 도수만 재가지고는 시력을 잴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 말로 표현을 잘 못하는 만 삼 세 이전까지는 시력 측정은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예 시력 측정을 하는 방법이 없냐? 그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음, 삼 개월짜리 아기가 눈을 못 맞춘다 라든지, 돌 지난 아기가 어, 잘 보지를 못해서 뭐 걸어다니질 못한다 라든지, 뭐 그런 방법으로 이제 간접적으로 시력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우리 아이 초점이 안 맞아요, 사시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많이들 오시는데, 그 시기에 사시 같은 경우는 미세하게 사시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미세한 사시 같은 경우는 시력 발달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콧대가 낮거나 아, 눈매 사이가 아직 멀어가지고 에, 안쪽에 흰자가 잘 보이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를 이제 가성내사시라고 하는데, 가성내사시가 있어서 사시처럼 보일 경우가 많고요. 그런 경우는 성장을 하면서 자연적으로 호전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